게시판 같은 데서 글이 많을 때 페이지를 여러 개로 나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pagination 기능을 쉽게 지원해주는 gem으로는 Kaminari gem이 있고 그리고 will paginate라는 gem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will paginate라는 gem을 사용해 보도록 하고요. Gem들의 사용법이 기본적으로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어느 하나만 해보면 다른 하나는 문서만 보고서도 여러분이 직접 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Kaminari는 좀 더 많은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will paginate는 좀 더 쉽게 그 pagination 기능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 프로젝트로 simple 블로그를 간단히 만들어 뒀고요. 페이지 컨트롤러랑 그리고 그 view 하나짜리에서 바로 블로그를 작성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에 안녕 하세요라고 입력을 하면 하나 둘씩 이렇게 글이 적힙니다. 여기에 이제 글이 만약에 삼백 개가 된다 하면 뭐 열 개씩 삼십 페이지로 보여주거나 그런 기능들을 붙여볼 예정입니다. 일단 그러려면 삼백 개의 글을 작성해야 될 텐데요. 근데 이걸 직접 손으로 하면 정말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제가 시드라는 걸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비에 이 스키마 파일 밑에 seed 점 알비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지금 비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어, Rails 코드를 미리 작성해 두고 그 데이터베이스에 직접 그 코드를 쭉 한 번에 실행해서 집어넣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씨앗 데이터를 미리 박아둘 때 사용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시군구 같은 정보, 지역 정보 같은 거는 사용자가 입력하는 게 아니라 미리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돼 있어야 그걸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시드에다가 그런 시군구 데이터들을 집어넣는 용도로 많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드 기능을 이용해서 그 삼백 개의 데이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ost create content text 타입으로 이 내용을 저장을 할 텐데요. 여기에다가 hi라는 내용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저장을 하시고요. 지금 하나의 post가 작성이 되어 있죠. rake db seed라는 명령어로 이 seed 파일에 있는 코드를 한번 쭉 전체 실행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안녕하세요 하고 hi라는 글 두 개만 있는데 이 명령어를 실행하게 되면 영어로 hi라는 컨텐츠가 하나 추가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아무 반응이 없으면 제대로 된 거고요. 제대로 안 되면 에러 메시지가 뜰 겁니다. 그래서 이걸 새로 고침 해보시면 방금 입력했던 hi라는 게 등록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이거 삼백 번 실행하면 hi가 삼백 개 들어가긴 하겠죠. 근데 이제 우리는 프로그래밍을 배웠으니까 좀 더 수월하게 해보겠습니다.
어, 삼백 times do i, 그리고 이거 end로 묶는 반복문을 작성을 하는 거죠. 삼백 번에 반복을 하게 되고 그 횟수를 i라는 임시 변수로 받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hello world 하이픈 뭐 여기에다가 i라는 변수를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임시 변수로 받은 i를 hello world 하이픈 띄고 어떤 숫자로 넣을 건데요. 여기가 홑따옴표면 지금 흰색으로 안 나타나고 있죠. 뭔가 다른 색으로 표시가 안 되고 있는데 문자 그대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쌍따옴표로 쓰게 되면 이 interpolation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게 되죠. 네, 여기가 흰색이 나오면서 이제 임시 변수 i가 대체해서 일, 이, 삼, 사 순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고 다시 rake db seed 명령어를 주겠습니다. 에러가 나게 되면 여기 에러, 에러 메시지가 출력될 거고 잘 되면은 우리가 puts 같은 걸 안 썼기 때문에 화면에 아무것도 안 뜰 겁니다. 삼백 번이나 디비에 저장을 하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 됐으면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쫙 내려보면 삼백 개의 글이 Hello World가 다 들어가게 됐죠. 안녕하세요, hi hi. 영부터 시작해서 이백구십구까지 총 삼백 개의 글이 추가돼서 총 삼백삼 개의 글이 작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게 데이터가 아직 삼백 개 정도니까 한 페이지 load 하는데 얼마 걸리진 않았을 텐데요. 이게 십만 개 되고 하면 첫 페이지에 십만 개 다 뜨는 순간 이 사용자의 컴퓨터들이 전부 먹통이 될 겁니다. 그래서 pagination이 반드시 필요한 거고 거의 모든 대형 커뮤니티는 게시판들이 다 pagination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pagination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사용하려고 했던 will paginate gem을 그 페이지, GitHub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오시면 gem 파일에다가 이걸 추가하라라고 나옵니다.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프로젝트의 아래쪽에 gem 파일 이쪽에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저장하고 bundle이라는 명령어로 install을 해줍니다. 그러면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이 필요한 번, 그 gem들을 설치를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사용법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골뱅이 post로 그 post를 모두 긁어왔는데 그냥 post 점 all 했었죠. 거기에 post 점 paginate 그리고 페이지는 params page로 받아온다. 이렇게 주고 있고 그러면 뭐 params로 페이지로 일, 일 페이지, 이 페이지 할 때마다 원하는 데이터만 쏙 뽑아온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helper도 하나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일, 이, 삼, 사라는 그런 페이지 번호와 그리고 뭐 이전과 이후 그런 링크를 생성해주는 태그입니다. 그리고 post라는 모델에다가 self 점 per page에서 한 페이지에 몇 개씩 보여줄 수 있는지 그런 세팅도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보시면 적당히 이런 사용법이 있다인 건데 여기서 필요한 것만 빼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가 됐고 일단 컨트롤러에서 이 post all reverse, 이건 역순이라는 의미인 거죠. 이거를 all 대신에 paginate라는 이 method를 복사해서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all 대신에 all은 지우고요. post에 paginate, 그리고 그 페이지 숫자는 파라미터로 받아오게 됩니다. 그걸 reverse해서 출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helper를 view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index view로 가서 리스트의 아래쪽에 넣겠습니다. will paginate 골뱅이 post. 네, 이렇게 저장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네, 지금 에러가 뜨고 있는데요. undefined method paginate 라고 나오고 있네요. 이거는 지금 paginate gem을 설치를 막 했으니까 또 다시 서버를 껐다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버가 켜졌으면 여기 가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다른 데서 에러가 나오고 있죠. Undefined method total page for array 골뱅이 posts. 네, 이쪽에 지금 이 will paginate 골뱅이 posts라는 게 array라고 해서 total page를 쓸 수 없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아마 이쪽에 쓴 reverse라는, 그러니까 저장된 먼저 저장된 게 아래쪽에 나오게 하려고 제가 점 reverse를 써놨었는데요. 이걸 쓰는 순간 이 Active Record로 return된 그게 array로 변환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지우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Active Record에는 저 total page를 쓸 수가 있는데 array라는 데는 total page라는 걸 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점 reverse를 쓰는 순간 이게 이 Active Record 레코드들이 전부 array로 변환이 됐던 거죠. 이렇게 고쳤더니 네, 서른 개의 글만 끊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페이지 클릭하면 삼십일 번부터 이제 육십 번까지 글이 나오고요. 삼 페이지 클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next 하면 next page. 이런 식으로 해서 삼백 개가 한 번에 출력이 되는 게 아니라 서른 개씩 끊어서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첫 페이지 가면 되고요. will paginate라는 helper가 이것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 링크 하나하나에 이 get 방식의 파라미터를 페이지는 일, 페이지는 십 이런 식으로 보내주고 있죠. 그걸 이쪽 컨트롤러에서 받아서 이제 그 모델의 특정한 부분만 발췌를 해서 뽑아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post model의 self.per page를 십으로 고치면 열 장씩 뽑히게 됩니다. 지금은 서른 개씩 해서 열한 페이지 정도까지 나오고 있죠. 이걸 모델을 열어서 post 알비에 들어가서 이 바로 밑에다가 self.per page는 십 저장하고 새로 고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지금 열 개씩만 뽑혀 나오고 있고 페이지의 숫자는 서른한 개가 됐습니다. 끝에 가면 삼백삼 번 마지막에 나오고 일 번 페이지 오면 나오고 helper가 알아서 가운데 점점점까지 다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style sheet에서 여기 있는 클래스들, paginate가 만들어준 이 클래스들만 수정을 하게 되면 좀 더 pagination 이게 예쁘게 되도록 바꿀 수가 있습니다. 클래스가 pagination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잡아서 그 속에 있는 A 태그들의 스타일을 다 정해주면 밑에도 예쁘게 customizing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